일 날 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지 못했습니다. 여섯 시에 제가 어, 버스를 타고 서울에 갔어요. 배우기 위해서. 그러면서 저는 가족에게 항상 미안한 생각을 하고 있었죠. 하지만 또 저는 저에게 반문을 해보는 겁니다. 이미정, 너는 왜 매일 그렇게 배우고 있니? 라고 했더니 저는 이렇게 답을 얻었어요. 내가 배우고 있는 이 순간은 행복한 순간이구나 라고 생각해 막 본 거예요. 바로 배움이라는 건 뭐라고요? 행복이다. 따라합니다. 배움은 행복이다. 네, 배우는 순간 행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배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생은 영원한 배움의 학습장이지 않는가. 그리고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스무 살이든 일흔 살이든 배움을 멈추는 사람이 노인이 되는 것이다. 오 단계 알고 계십니까? 영 세에서 십칠 세까지는 미성년자고요. 십팔 세에서 육십육 세까지는 청년. 와! 예, 육십육 세에서 칠십구 세 때까지는요. 중년. 예. 우리 아직 중년, 청년, 뭐 청년인데 아직 멀었잖아요. 그죠? 육십육 세 때까지 청년으로 바뀌었어요. 그리고 백 세 이후에 장수노인으로 이렇게 우리나라 백 세 이후의 어르신들이 만 몇 명이라던데요. 그만큼 이제 장수 그 어쩔 수 없는 이제 정말 백 세 시대 이상이 되어 있는데 올해 태어난 아이들이 평균 수명이 몇 살 정도 될 것 같아요? 올해 이천십오 년 태어난 아이들이 평균 수명이 하, 너무 많이 썼다. 거의 예, 백구십 살 좀 심했고 백사십 살. 예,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이천사십 년도 그러니까 이십오 년 뒤에는 평균 수명이 백이십 살이래요. 예, 진짜 백 세 시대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또 한번 알아보죠. 이천십오 년 태어난 아이들이 아무 사고 없이 정말 수술 한 번 없이 무난하게 어, 살아간다면 백사십 살이라 통계학적이 나왔습니다. 예. 오빠야, 나중에 나랑 같이 이야기 좀 하고 <laughs> 강의 좀 하자. 오빠야 앞에 나와서 강의하라 그냥. 아따 진짜. <laughs> 자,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스피드. 두 번째는 스피드라고 생각합니다. 스피드. 나 저 화장 안 해서 너무 빨개졌어. <laughs> 지금 얼굴 빨개졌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자, 바로 스피드라고 생각하는데요. 요즘에 컴퓨터 정보 스마트폰, 정말 이 스마트폰 하나가 컴퓨터잖아요. 정말 빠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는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어, 이 아까운 시간에 제가 삼 분이라는 시간을 드릴 거예요. 그러면 눈을 감으시고 삼 분을 속으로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. 삼 분이 되었다 했을 때 눈을 뜨시고 손시계를 보시면 됩니다. 단 일 분 정도 지났을 때 어? 일 분밖에 안 지났네 하면 옆에 짝꿍이 짝꿍